예, 오늘자 사설, 토요일 사설들은 많이들 좀 뭐 보시기 어려우시죠. 그래서 토요일 되면은 같이 그냥 사설 제목 정도는 훑고 있습니다. 토요일 조간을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요. 조선일보가 어, 요렇게 예, 띄워졌습니다. 하하하하하하. I love 조선일보. 나니가 스키 조선일보. 아, 그 조선일보 대단히 그 감사합니다. 예, 정치도 어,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예. 어, 역시 대한민국 그 일 등 신문이죠. 하하하하하. 자, 보세요. 이렇게까지 대단히 내용에 집중해준 우리 조선일보. 정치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보여준 안철수, 이준석, 에이아이 토크. 뭐 물론 내용으로 만약에 비춰봤을 때 당연히 국민의힘에서 펼쳐진 그 대통령 후보들의 경선보다는 이게 더 나았을 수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과학기술만을 놓고 대선 후보들이 집중 토론을 한 것은 우리 정치 풍토에서 전례를 찾기 어렵다. 정치공학이 아닌 진짜 공학으로 정치 토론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보여줬다. 에이아이 기업 대표가 사회를 맡았고 판교 아이티 개발자들도 질문에 참여했다. 지지자들과 개발자 백여 명이 토론을 지켜봤다. 어, 말인즉슨 우리 정치가 나아가야 할 길은 바로 이런 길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은 거죠. 어, 여기도 띄워주고 여기도 띄워주는 어, 조선일보의 어, 사설 내용입니다. 심지어 사설입니다. 사설에 관심 있는 국민은 두 사람의 에이아이 반도체 토론을 시청하며 우리 과학기술과 산업의 미래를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다. 예, 처음으로 보는 것 같다. 야, 조선일보 픽입니다. 이준석, 안철수, 이 에이아이 토크, 조선일보 픽이라는 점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조선일보 사설은 뭐 요거 하나만 보고요. 윤석열 파면되자 김건희 재수사, 문재인 비리는 이제야 기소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요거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
기계적 균형을 빙자한 기만적 중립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검찰만의 어떤 형평성이나 균형을 따지려고 드는 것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범죄가 성립되느냐 아니냐를 먼저 판단을 각자가 해보시고, 김건희의 사건과 문재인 전 대통령의 기소건을 어떻게 같은 등치, 같은 무게로 등치를 시킬 수가 있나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김건희가 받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은 중대한 범죄 비리이자 이미 처벌받았어도 마땅한 상황인 것을 문재인에 대한 정치적 기소에 대해서 이거를 같은 선상에다 놓고 검찰 비판을 때리는, 이건 내용 안 봐도 뻔한 내용이에요. 굳이 조선일보의 활자를 제가 읽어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제목만 봐도 알겠다 이겁니다. 예, 알겠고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자, 봅시다. 중앙일보 넘어가고요. 중앙일보는 최근에 어, 대한민국의 인재 유출이 되는 부분을 경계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 또 왜 우리 한 후보님 사진을 실어놨네. <laughs> 그래, 중앙일보는 혹시 뭐 어디 한동훈 후보님 우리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 내용에는 한동훈이라는 이름이 일단 없는 것 같지만, 예, 어쨌든 국가 석학까지 빠져나가는 나라에는 미래가 없다 라고 했는데 온라인판 사설에는 이렇게 사진을, 한동훈 사진을 이렇게 넣어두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국가 석학이 빠져나가는 사태에 대한 어, 내용을 지적하는 거는 전 너무 좋은 일이라고 보는데, 요렇게 한동훈 사진 걸어놓으니까 뭔가 또 목적이 있는 것 같잖음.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거임? 예, 그게 하나가 있고. 한국경제, 남아도는 쌀 대책도 없이 양곡법 재추진하는 이재명, 이재명 후보 비판이고요. 첫 단추 잘 끼운 한미 관세 협상, 본 게임도 기대한다. 지랄하고 자빠졌죠? 자, <laughs> 죄송합니다. 욕해서. 어, <laughs> 자, 한국경제가, 어, 참, 한국경제가 어떤 언론인지 저는 뭐 설명을 뭐 많이 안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경제지들이 갖고 있는 보수성이라는 게 있는 거고요. 보수성이라는 게 있는 거고, 기업을 최우선적으로 보고, 예, 친기업, 친미, 친보수적으로 바라보되 한미 관세 협상이 순조롭게 출발했다. 최상목 부총리 안덕근이 어제 스콧 베센트 그리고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와 투 플러스 투 통상 협의를 했는데, 첫 단추를 잘 끼워?
첫 단추를 잘 끼웠다. 한국과 미국이 각자가 지금 어, 이 협상에서 나온 결론을 이야기하는 게 많이 온도가 다르죠. 미국 쪽에서는 심지어 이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어떤 협상을 하고 나서 기자들에게 결과가 어땠냐라고 이제 그 질문이 들어오면 미국이 굉장히 일방적으로 어, 이익을 얻을 것 같은 협상과 관련돼선 A게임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A게임. A게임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외신들을 좀 보면 A게임이라는 표현을 어, 등장시키고 <clears throat> 실제 그래요. 그래서 미국에게 다 퍼준 거 아니냐, 어, 이런 생각을 실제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불안하다 이겁니다. 너무 불안해요. 저 개인적으로는 <clears throat> 괜찮은 건지 싶을 정도로 좀 어, 불안합니다. 여기 보면 제가 제미나이 돌린 걸 보여드릴게요. 에이아이한테 물어봤거든요. 외신 기사 좀 정리해달라고 하면 얘네가 정리를 잘 해줘요. 쫙 해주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이번 협상 관련해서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이 어, 밝힌 그대로 기술을 해줘. 이렇게 얘기하면 한국이 일찍 왔고 그들의 A게임을 가지고 왔다. 이 A게임이라는 표현이 베센트 재무장관에게는 굉장히 어, so nice, best, 어, 한국 최고! 야, 니네, 야, 니네 최고! 야, 미국, 미국 만세! 한국 최고! 요런 표현을 쓸 때 꼭 A게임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예. 협상의 속도를 최대한 끌어올려서 다음 주에 마치 어, Agreement of Understanding이라는 것을 양해, 이거는 뭐 이제 양해 각서가 아니라 어, 그냥 구두로 협의하는, 서로가 약속을 하는, 우리가 이제 이런 방향을 가지고 가는 것에 동의한다. 그 정도의 표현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좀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얘기를 제가 왜 꺼내냐면 한덕수의 지시를 받아서 <clears throat> 한덕수의 지시를 받아서 최상목 총리가, 경제부총리가 가서 협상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과거에 어, 이 한덕수 국무총리라는 사람이 통상교섭 본부장 하던 시절에 실제로 이면 합의를 해서 들통난 적이 있어요. 그, 그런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좀 걱정이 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어, 이천 년도에 그 중국산 마늘에 대한 관세율을 그 인상하는 세이프가드 조치에 대해서 <clears throat> 중국이 한국산 휴대폰하고 폴리에틸렌 수입 이걸 잠정 중단하는 어, 보복 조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마늘 협상 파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칠월에 어, 그해 이천 년도 칠월에 한덕수가 어, 통상교섭 본부장이던 시절이었고 중국과의 협상을 타결을 합니다. 근데 이 년 뒤에 정부가 중국산 마늘 세이프가드 긴급 수인 제한 연장을 이 년 반으로 제한하는 이면 합의를 추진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 이 국민의 정부 청와대 경제수석 비서관을 한덕수가 통상교섭 본부장 하다가 글로 옮겨갔는데 이면 합의가 드러나자마자 자리에서 물러나요. 그게 있어요. 그래서 이 그 한덕수가 이면 합의를 했던 전례가 있다라는 걸 일단 설명드리기 위해서 요 기사 내용을 소개를 해드린 거고, 어쨌든 지금 한국 경제의 이 사설이라는 게 어, 첫 단추 잘 끼운 한미 관세 협상으로 국내 언론에 이렇게 보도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첫 단추를 잘 끼운 건지 아닌 건지는 실제 합의나 협의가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졌는지가 우리 국민들에게 세세히 공개가 돼야 될 것이다. 이렇게 박수치고 환영할 만한 내용은 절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이구 세상에. 어이구 세상에. 떡국열차님 울란바토르 감사드리고요. 신인규의 시대정신님 저번에도 이러시더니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예, 오늘 오후 두 시 오마이티비 대한민국 새로고침 프로젝트가 국회의원회관 제팔 간담회의실에서 열립니다. 오마이티비 생중계도 예정돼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언론개혁 박영식 앵커님, 정치는 신인규, 경제는 김용남, 어, 안보는 김종대 의원님 출격합니다. 일일 영식 보시고 오후 두 시엔 오마이티비로 꼭 와주세요. 일일 영식 만세라고 우리 신인규의 시대정신님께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예, 오늘 오전에 시작하면서 바로 포스터 걸고 홍보했습니다. 우리 신인규 변호사님 감사드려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한국경제의 제목 사설까지 좀 만나봤습니다. 네. 어, 한국일보 윤희숙 사죄, 국민의힘 윤과 절연 물고, 물고 되길. 여의도 연구원장인 윤희석, 윤희숙 원장이 어, 정강정책 토론회에서 어, 이 계엄의 강, 탄핵의 강을 건너기 위해서 사과를 했죠. 근데 혹시 뭐 <clears throat> 아이고 초롱님 가, 같은 고향이시래요. 대전분이시구나. 아이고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사과해도 우리 국민들 안 받아주고요. 어, 대선 기간이기 때문에 여의도 연구원장이자 또 하나의 국, 한 국민으로서 사과하는 모습 보기 좋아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이거 눈 가리고 아웅입니다. 안 바뀌고요. 사과를 참 일찍 한다는 생각이 저 개인적으로 들어요. 물론 이 윤희숙 개인에게는 늦었지만, 늦었지만 그래도 잘한 일이죠. 하지만 늦었을 때가 가장 늦은 법이고요. 십이월 삼일에 계엄이 있고 나서 이 내란 세력들의 끊임없는 자신들의 어떤 권력 유지, 그리고 자신들의 증거인멸, 자신들의 사건 축소, 내란이 아니다. 그래서 권한대행들이 사실상의 어, 헌법 위반 통치를 통해서 권한대행의 이 권한을 적극적으로 행사할 거를 적극적으로 행사하면 안 되는 일을 적극적으로 행사하면서 제한적으로 해야 될 일을 또 적극적으로 행사하면서 우리 헌법 위에 군림하는 최상목 한덕수였죠. 그거를 또 쌍수 들고 응원해줬던 게 국민의힘입니다. 근데 이제 정, 증거인멸이 다 된 건지 이제 선거의 시즌이 되니까 이렇게 사과를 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잘한 일이죠. 당연한 거죠. 하지만 늦었죠. 그리고 국민들이 이걸 어떻게 바라볼지에 대해서 한 번쯤은 여러분들께서도 이거를 뭐 아유 그래 사과했잖아. 국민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린다. 어? 권력에 줄 서는 정치가 계엄과 같은 처참한 정치 결과를 낳았다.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이게 지금 이제 달라질 수 있을 소냐. 저는 늦어도 너무 늦었습니다. 버스가 이미 떠났어요. 그냥 국민의힘은 이제 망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윤희숙이라는 정치인을 높이 평가해주냐? 뭐 그거 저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어, 윤희숙 전 의원 시절에도 그리고 여의도로 돌아오시고 나서도 저는 이제 이분도 자신의 미래를 걱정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그래도 <clears throat> 이 순간만큼은 언론에게 주목받고 싶다. 이게 가장 컸다고 봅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한국일보는 음, 첫 발을 순탄하다고 어, 썼네요. 저랑은 약간 좀 관점이 다르신 것 같은데 향후에 속도 통제가 관건이다라 얘기를 하시는데 글쎄요. 어, 여기에서는 충분히 이렇게 서두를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뭐 이제 한국일보가 나중에 좀 지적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 내용이 나와 있나? 이 협상만을 <clears throat> 두고 어, 좁게 보면은 어, 관세 협상 해야죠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 관세 협상에 속도가 붙은 이유는 누구 때문이다? 어디까지나 한덕수의 출마를 전제로 한 정치적 행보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오해를 받을 수 있으니까 관세 협상은 한 달 지나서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국민들에게 절대 어떤 협상을 진전시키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차기 정부가 탄생하기 때문에 그 정부에서 이어받거나 아니면 그 정부에서 새로 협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시그널을 좀 줬어야죠. 근데 이거를 잘했다고 제가 환영할 만한 과, 것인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요 첫 발이 순탄했다고 한국일보가 보는 관점과는 저는 좀 뭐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국일보의 그, 그 논점은 <clears throat> 관점은 어디까지나 최상목 경제부총리의 발표를 있는 그대로 믿어주면 그렇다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시한을 칠월 팔일로 정해서 최종 합의는 유월 삼일 대선 후 등장할 새 정부에 넘길 수 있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스콧 베센트 미 국무장관은 한국과 매우 성공적인 회의, 회의를 했고 <clears throat> A게임을 가져왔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치 여기에서는 방위비 분담금이나 어, 주한미군 주둔과 관련된 방위비 분담금 인상이나 협상 이런 얘기는 없었다라고 양측이 다 발표하지만 제가 아까 얘기했던 한덕수의 이면 합의의 전례도 있을 뿐더러 이 자리 자체가 한덕수의 대선을 위한 자리라고 오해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순탄한 첫발이라고 제가 평가하기엔 너무 최상목의 입만 있는 그대로 믿어준 꼴이다. 그리고 최상목은요. 최상목은 역사의 죄인입니다. 한덕수요? 감옥 가야죠. 최상목이라고 안 갈 수 있을까요? 저는 최상목이 약 석 달 동안 보여줬던 그 권한대행으로서의 행보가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봐요. 내란의 공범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뭐 이제 구일구 어, 군사합의 얘기 나오고 사이칠 판문점 선언 칠 주년 기념식 이런 얘기 나오는데 대북 정책의 과오부터 반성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는 뭐 여러분들한테 일찍이 밝힌 바 있습니다만 저는 평화주의자입니다. 남북의 대결 국면보다는 화해 국면을 더 선호하는 사람이고 당연히 디제이 정부 때부터 있었던 햇볕 정책에 대한 계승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만은 물론 국민적인 어떤 공감대가 없는, 어, 대북, 어, 뭔가 계속 친화적인 정책만 계속적으로 추구하는 것보다는 강온 양면 전략을 택해야 된다라는 현실적인 목소리도 분명히 있죠. 다만 그렇다고 해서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이 다 실패만 했느냐. 저는 평화가 곧 경제라는 차원에서, 어, 대북 정책에 과오가 일부 있다면 수정을 해야 되겠지만 그, 어, 방향이나 기조 자체는 전 이어가야 된다고 봅니다. 윤석열 정부처럼 그냥 북한이랑 문 닫고 있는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 적어도 어떤 소통의, 어, 라인, 우리가 북한과, 어, 소통을 할 수 있는 적어도 그 신락 같은 희망 정도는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북한과 무조건, 북한과 무조건 친하게 지내면 안 된다. 북한과 친하게 지내자고 얘기를 하면 빨갱이다. 북한과 친하지, 친하게 지내자고 얘기하는 것은 전부 다 뭐 좌파고 빨갱이다라고 식으로 비판하는 것은 저는 그거는, 음, 잘못된 관점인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협소하게 볼 게 아니라 어, 넓게 장기적으로 대북 정책은 추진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정권이 바뀔 때마다 북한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온탕과 냉탕이라서 여기에서 찾아오는 딜레마도 너무너무 많고, 어, 사회적 손실과 경제적 손실 그리고 외교적 손실까지도 너무, 어, 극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차기 정부가 이 대북 접근법을 어떻게 새로 설정할 것인지에 대해서 그 로드맵을 잘 가져왔으면 좋겠고요. 사이칠 판문점 선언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전 세계가, 어, 관심을 갖고 지켜봤던 장면이었고, 뭐 전 이것에 대해서는 뭐, 어, 어떤 문재인 정부의 공으로 인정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바라서, 물론 북한 쪽에게 무엇을 실제 넘겨줬고, 뭐, 뭐 저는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문재인 정부 당시에 김정은에게, 어, 실제 국가의 기밀을 넘겨줬다 어쩐다 하는 우리 극우 유튜버들이나 이런 사람들의 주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저는 좀 차제에 정리할 수 있게끔 차기 정부가 이 북한과, 어, 우리 한국이 그 사이에 있었던 여러 가지 그 현안들을 좀 정리해서 밝힐 건 밝히고 체계적으로 좀 나서줬으면 좋겠습니다.
서울경제권 아까 하나 봤고, 아, 그래, 여기 동아일보가 말 잘했네요. 동아일보가 설명하는 게 아까 미국이 빠르게 갈 수도 있고 한국은 서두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나온 각, 어, 부처의 장관들, 각 나라의 부처의 장관들을 말을 따서, 야, 지금 니네들이 재무장관들끼리 하는 말이 다른데, 어, 조바심에, 어? 조바심에 말리지 말아야 된다. 그러니까 미국 쪽이 앞서 나간다고 해서 미친놈들처럼 따라가지 마라. 어? 이면 합의하지 마라. 미국이 하자는 대로 하지 마라. 라고 지금 속도 조절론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입니다. 뭐 물리 내용을 다 보진 않을게요. 다만 <clears throat> 내용을 다 보진 않아도 어쨌든 제목 자체가 최종 판단은 차기 대통령의 몫이 어, 되는 것이고, 협상 속도를 놓고 양국 간 온도차가 큰 이유는 처한 상황이 워낙 달라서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트럼프 정부는 동맹국인 한국과의 협상을 자국에 유리한 쪽으로 타결해서 시범 케이스로 삼고 싶어하고, 한국 정부는 대통령이 파면되고 대선을 앞둔 정치 현실을 고려할 때 조바심 때문에 타결을 서둘렀다가 너무 양보했다는 평가가 나오면 후폭풍을 감당할 수 없다는 상황이다. 이제 이렇게 상황까지 얘기를 해주면서 어, 동아일보는 예, 동아일보 답지 않게 <laughs> 굉장히 나라 걱정하며 잘 써줬네요. 국민의힘 경선 비판도 더불어서 하고 있습니다. 탄핵 난타전에 한덕수와의 단일화 편승, 이 부 리그 자처하는 국민의힘 경선. 어, 탄핵을 어떻게 딛고 일어설지에 대한 진지한 성찰과 토론은 없었다. 이제 요런 비판이죠. 요건 당연히 언론으로서 해줘야 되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동아일보가 훨씬 더 지극히 정상으로 보이죠. 예. 어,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세계일보 같은 경우에도 어, 미국 페이스에 말리면 안 된다. 세계일보 논설 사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경향신문은 어, 도이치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재수사, 어, 검찰은 사과를 먼저 해야 된다. 그리고 김건희를 엄벌해야 된다. 사 년 넘게 이 수사를 질질 끌고 축소 은폐했다가 윤석열 파면 직후에서야 재수사를 나간 데에 대해 국민 앞에 사과해야 된다라고 밝히고 있지요. 어, 어, 근데 사진이, 사진이 안 튄데? 예, <laughs> 사진이, 사진을 이렇게 또 걸어놨어요. 예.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모두에게 평등해야 할 법과 상식이 붕괴됐음을 보여준 상징적인 사건이다. 검찰의 칼은 김건희 씨 앞에만 휘고 무뎌지고 끝내 눈을 감아버렸다. 이 사건 공범들 사이에서는 김 씨와 패밀리로 묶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대표는 훗날 채상병 순직 사건 등에서도 로비 의혹이 등장한다. 검찰의 조직의 명운을 걸어봐야 검찰은 이미 문을 닫게 될 테니까, 예, 검찰은 사과하고 김건희 엄벌은 특검 가서 할게요. 자, 이거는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비판을 했던 내용입니다. 김건희 도이치 주가 조작 의혹은 재수사를 하면서 명품백 사건은 항고를 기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를 더 이어가지 않겠다. 무혐의에 대한 검찰의 결론을, 첫 번째 결론을 존중하고 이어가겠다는 얘기겠죠. 근데 명품백 사건은 윤석열 대통령 당선 직후에 벌어진 일이며 대통령 당선 전에 있었던 주가 조작보다 정치적 책임은 더 크다. 정말 옳은 말씀입니다. 두 사건 모두 재수사를 하는 것이 정도인데도 불구하고 검찰은 꼼수를 택했다. 자, 청탁금지법을 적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직무 관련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유무만 판단하면 청탁, 청탁금지법의 적용 여부를 판단하기엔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무혐의를 준 거죠. 청탁금지법은 공직자의 배우자에 대한 처벌 규정이 없다. 배우자 신고 의무가 있는 윤 전 대통령은 퇴임 후 기소할 수가 있는데도 대통령 직무와 관련이 없다는 이유로 역시 무혐의 처분했다. 그리고 최재영 목사의 진술이나 등등 실제 인사청탁을 받거나 인사에 개입을 했거나 국정에 개입했다라는 의혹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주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명품백을 아무 대가도 없이 건넨다는 건 상식에 맞지 않다. 그냥 받았다? 그걸 믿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통일티비뿐만 아니라 그리고 뭐 무슨 금융위원 어쩌구라는 주장을 어, 최재영 목사가 하셨잖아요. 뭐라고요? 금융위원을 임명하라고요? 이런 걸 들었다고 주장을 하셨죠. 수사를 하면 됩니다. 수사를. 그리고 청탁금지법만 적용할 게 아니라 엄밀히 놓고 보면 알선수재라든지 뭐 변호사법 위반이라든지 뭐 심지어 뇌물죄라든지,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문재인 전 대통령은 사위의 월급을 가지고 뇌물죄 기소를 했는데 김건희가 받은 디올백을 가지고 윤석열에게 뇌물죄로 기소가 어렵습니까? 경제적 공동체 아니에요? 왜 잣대가 이렇게 다르냐 이거예요.
형평성의 문제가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대통령 취임 뒤에 벌어진 정치적 책임과 사법적 책임이 더 클 사건인 디올백 사건을 이렇게 어, 무혐의 처분을 유지한다라는 것은 저는 이게 상식에 맞지 않는 일이라고 어, 보고요. 오히려 어찌 보면 사건이 디올백이 훨씬 더 간단하기 때문에 이거는 수사를 다시 해, 해버리면 주가 조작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기소할 수 있는 사건이라고 저는 보죠. 아, 근데 이런 꼼수를 썼다는 거 여기 나오죠. 알선수재와 변호사법 위반 혐의를 적용해야 했지만 대표적인 이창수 패싱하고 출장 조사를 강행한 끝에 무혐의를 결정했다. 휴대전화 압수수색과 계좌 추적이 필수인데도 검찰은 시도도 안 했다. 한심하죠? 그러니까 검찰은 이거, 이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문을 닫아야 됩니다. 검찰은 필요가 없어요. 검찰 같은 조직이 왜 있어야 됩니까? 공정하지가 않, 않은데, 공평하지가 않은데, 정의롭지가 못한데, 뭐 검찰을 더 지켜봐야 될 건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겨레 사설은 굉장히 뭐 어쨌든 제가 동의할 만한 내용을 실어주셨습니다. 여기까지 봤고요. 한겨레도 마찬가지로 관세 협상 뒤에 말이 엇갈리는 한국과 미국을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 그 내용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예, 토요일 사설들 우리가 함께 좀 만나봤고요.